네, 반갑습니다. 우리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 핵심적인 정보만 쏙쏙 뽑아서 미리 공유해드리는 강밀입니다. 자, 이번 영상 도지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이 도지코인으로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담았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자, 일론머스크가 몰래 이 도지코인에 자금 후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밝혀졌습니다. 이건 어제 나온 기사인데요. 8월 31일 월스트리트 저널은 일론머스크가 남몰래 자금을 후원하고 있었다, 이렇게 전했어요. 사실 도지는 밈코인으로 시작을 했고 일론머스크가 공개적으로 도지 얘기를 하면서 지지하면서 유명해졌잖아요. 그래서 아, 도지코인과 일론머스크가 긴밀한 관계다, 이런 느낌은 계속 보도가 되었고 우리도 그렇게 느꼈는데, 이는 실제로 2019년부터 일론 머스크와 도지코인 개발자가 협력을 해왔기 때문이에요. 이런 이야기는 이 해외 공시에서도 공공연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도지코인과 일론 머스크의 관계 떼놓고 볼 수 없겠죠. 그래서 이 유명 분석가들도 결국에 트위터, 지금은 X, 이 트위터의 결제 코인을 도지로 하지 않을까, 이 가능성을 정말 높게 보고 있는 거예요. 자, 화면에 보시면 제가 3일 전에 찍었던 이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그리고 저희 공유방에서도 제가 계속 반복을 하듯이 왜 결제 코인으로 도지코인이 될 수밖에 없는지 자세하게 풀어드렸어요. 이 도지코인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혹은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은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 그리고 저희 공유방에서 올려드렸던 브리핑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아니 근데 그래서 아직 가격이 큰 움직임이 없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움직임이 벌써 크게 나왔으면 여러분 그때는 타이밍이 이미 늦는다. 이거는 저점 매집을 하기 위한 세력의 의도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 말씀을 드렸죠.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해 놓고 저희가 좀 치밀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도지코인의 최적의 매집 타점, 일단 먼저 트위터 X 개발 로드맵 이 일정을 확인하셔라 하면서 저희 공유방에다가 공유를 해드렸어요. 해당 자료는 저희 카톡방에서만 공유를 하기 때문에 이 관련 자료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카톡방 선정보 공유방에 들어오셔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지에 대한 이야기, 의견들 올려주시고요. 질문이 있으시면 채팅 올려주시고 제가 답변을 올려드리니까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요. 저희 공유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1 또는 입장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해당 자료들은 제가 영상에서 다 풀어드릴 수가 없으니까 영상에서 못다한 부분은 저희 공유방에 들어오셔서 꼭 확인을 하세요. 도지코인은 한번 상승을 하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급등을 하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정보들, 이런 해외 공시에 나와 있는 이야기들, 그리고 내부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이런 소식들을 미리 선점하고 내 것으로 만든 다음에 매수를 들어가셔야 여러분들이 단 10%라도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미 올라간 다음에 추격으로 매수 들어가시고 손실난 경험들 다들 있으실 거예요. 두 번 다시는 이런 실수 반복하지 말자라고 하시면서 혼자 매매하시다가 혼매하시다가 마이너스가 더 큰 마이너스가 되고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톡방에서 공유방에서 서로 소통하면서 그리고 정보가 빠른 미리 공유받을 수 있는 브리핑을 확인하면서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저희 공유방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많은 분들과 얘기하시고 수익 나시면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올려주시니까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도지코인 일론 머스크. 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집중하는 이유가 또 밝혀졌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AI 학습 데이터로 활용하려는 거다. 기사를 보시면 이 트위터, 이 X가 사용자 게시 정보를 AI 모델 학습에 활용할 수 있도록 정책을 수정한 것으로 알려졌다. 사용자 동의를 얻는 방식이 아니라 정보를 사용할 수 있다고만 밝혔습니다. 자, 이거는 이전에는 없던 내용인데요. 그러면서 이 정보를 어떻게 사용할지 어떤 AI 모델에 적용할지는 밝히지 않았다. 그러면서 하지만 머스크는 지난 4월에 X.AI라는 회사를 설립했고 챗GPT에 맞서는 진실 GPT를 만들겠다고 공언한 바 있다. 여러분, AI 주식시장에서도 코인 시장에서도 한바탕 돌풍을 불고 많은 종목들의 급등을 이끌어냈던 섹터예요. 근데 현재 이 일론 머스크가 사용자의 동의를 얻는 게 아니라 이 통보하는 이런 내부적인 프로그램을 만들고 앞으로 계획하고 있는 중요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아직 구체적으로 언론에 나오지 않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도지를 갖고 있다면 혹은 이 일론 머스크 행보를 주목을 한다면 이 A.AI라는 진실 GPT에 대해서 알고 있으셔야겠죠. 또 이렇게 결국엔 AI 시장이 커지는데 중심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트위터가 될 수도 있다. 자, 그런 트위터 X에 이 도지코인이 통합이 된다면 수요가 늘겠죠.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예요. 그리고 일단 그 기대감이 생기면서 기대감이 모이고 모여서 주가에 영향이 간다. 수요가 또 증가하고 가치가 폭등을 하면서 이 도지의 주가 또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 또한 리스크가 큰 종목인 만큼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다 공개되어 있는 일정과 정보 외에도 이 내부적으로 일론 머스크가 진행하고 있는 이 흐름, 일정을 공유를 받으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특히 개발 로드맵, 이 트위터 X의 개발 로드맵을 꼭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이 문서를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plan A, B, C 이 확률에 따라서 우리가 얼마나 최적의 매집을 할 수 있는지, 나는 언제 매집을 들어가야 될지 대응 전략 받으세요. 그리고 이 도지코인 외에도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여러분들이 주목하고 계시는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뭐 스택스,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들, 뭐 세이코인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집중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도 제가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브리핑 확인하시고 입장하셔서 이렇게 채팅 올려주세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1 또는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카톡방 링크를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장이 안 좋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이때 돈을 벌고 이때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악재를 겪으면서 저점에서 최적의 타이밍을 찾아보신 분들은 느껴보셨을 거예요. 저 또한 느껴봤기 때문에 지금 장이 어렵다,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지만 제가 적극적으로 더 저희 소통방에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저의 경험을 밑바탕 삼아서 계속 일정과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장이 좋을 때는 다 좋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막 스스로 혼자서 혼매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거는 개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내 스스로 혼매를 하는 것. 하지만 그로 인해서 내가 손실을 계속 봤다면 좀 도움을 받아서 여기에 계신 1300명이 넘는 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돈을 벌어야 또 이 코인 시장, 이 투자 시장이 사는 거기 때문에 저 또한 투자자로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공유방은 무료입니다. 그냥 입장만 하시면 해당 자료를 읽으실 수 있으니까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 도지코인에 관련한 이야기는 제가 계속 영상으로 담아볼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